두 번째 이슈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뭐 낮에는 탄핵 반대 운동하고 있고 밤에는 지금 대권 후보들 따라다니고 있고 뭐 이렇게 지금 낮과 밤이 다른 지금 삶을 살고 있는 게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만큼 불안한 겁니다. 만약에 지금 탄핵이 인용될 경우에 60일 안에 대선을 치러야 되는데 그러면 이 대선을 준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그걸 거부한다고 해서 대선이 안 치러지는 건 아니거든요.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60일 내에. 그러면 지금 만약에 국민의힘이 정권을 잃을 경우에 그 다음에 올 수 있는 후폭풍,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자, 우선 민주당이 집권을 하게 될 경우에 지금 국회의 압도적인 의석 플러스 대통령 권력까지 가게 되어 있습니다. 뭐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 뭐든지. 자, 그 다음에 민주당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온갖 특검법을 통해서 아마 국민의힘을 거의 뭐 제가 볼 때는 아마 탈탈 털 겁니다. 그러면 국민의힘의 어떤 이 존재가 거의 뭐 형해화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추구했던 한미일 동맹이라든지 탈원전 폐기라든지 이런 핵심적인 정책들을 바꿀 겁니다. 그러면 지난 3년간 이루어져 왔던 이 윤 대통령의 성과는 하나도 없어져 버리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거리에 나와 있는 탄핵 반대 움직임만 보고서 야, 우리 기각될 것 같다. 대통령 지지율이 너무 좋아. 그것만 믿고 가다가는 큰 코 다칠 수 있다는 거죠. 참 아이러니가요. 윤석열 대통령은 집권 시기에는 10%대 지지율이었는데 이 뭔가 싸우니까 지지율이 올라갑니다. 즉 정치를 할 때는 지지율이 떨어져 있다가 누구와 싸울 때는 또 지지율이 올라가는, 이게 뭐 파이터 기질이라고 하나요? 뭐 이런 현상을 빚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이제 헌재의 결정이 내려지면 뭔가 이제는 결단을 내려야 될, 물론 기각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기각이 되더라도 대통령이 지금 상황에서 과연 국민적 신뢰를 잃는 상황에서 계속 정권을 유지할 수 있을까에 대한 아마 이 고민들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시나리오들이 나오는 것인데, 자, 이제 지금 뭐 어쨌거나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도 꽤 높아졌고 또 나름대로 이제 국민의힘의 지지율도 꽤 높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탄핵 찬성 여론이 높고 그리고 그 격차가 좁혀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꾸준히 그 격차를 유지해 나가고 있습니다. 양당 간의 지지율도 마찬가지죠.
자, 이 왜 그런가? 결국은 이 비상계엄에 대한 원제 효과입니다. 결국은 비상계엄이라는 게 정말 지극히 국가가 외부로부터 침입을 당한다든지 정말 중대한 사태 때 써야 될 것을 국회, 선관위 여기에 군인을 투입함으로 인해서 결정적인 패착을 빚었죠. 결국 그 문제는 아마 되돌리기는 어려울 겁니다. 정말 저는 대통령이 왜 이런 결정을 정말 모든 국무위원들이 반대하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밀어붙이다가 결국 지금 이 상황이 됐는지 지금도 정말 이해할 수 없습니다만은, 그렇지만 결국 12.3 비상계엄에 대한 국민적 반감과 부정여론, 이거 아마 극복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아무리 시위가 저렇게 한다 하더라도 아마 여러분 2019년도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때 황교안 대표 있을 때 시위 그때 광화문에서 어마어마한 인파 모였어요. 개천절 때. 근데 결국 선거 어떻게 됐습니까? 103석 했습니다. 그때 200석 한다라고 막 난리 쳤잖아요. 무조건 선거를 이겨야 됩니다. 선거를 지면 그 뒤에 올 수 있는 그 후폭풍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물론 뭐 다시 또 이렇게 너무나 또 이 탄압을 하게 되면 다시 또 뭐 일어설 수는 있겠지만, 그러나 그 과정에서 많은 희생이 필요할 겁니다. 그러려면 또 특히 중요한 게 지금 어쨌건 우리의 안보와 경제 이걸 튼튼히 해내고 지금 트럼프 시대를 맞이해서 우리가 적응을 해내는 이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결국 지금 윤 대통령의 정책을 승계하고 그리고 또 국민의힘이 어떤 이 보수의 주류로서 자리매김해야 하는 게 중요할 겁니다. 그러려면 뭘 해야 되냐? 답은 나와 있죠. 결국 중도민심을 잡는 겁니다. 중도민심을 확실히 끌고 와서, 아, 저 민주당이 집권할 경우에 온갖 정말 힘의 힘자랑을 할 것 같다 라는 부분들, 우려된다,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결국 국민의 마음을 사야 되죠. 그 마음을 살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첫 번째는 더 이상 윤 대통령의 어떤 이 부분을 함께 하기에는 저는 역부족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즉, 윤 대통령을 이제 놓아줘야 된다. 윤 대통령도 이제 국민의힘을 놓아줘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떤 결과가 있든지 간에 그것이 서로에게 윈윈하는 겁니다. 자, 윤 대통령이 지금 아마 역사가 어떻게 평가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비상계엄이라는 오점을 남겼습니다. 그러면 이걸 극복하는 방향은 그래도 정책의 방향은 옳았고 정권을 재창출하는 것, 이게 대통령으로서는 가장 중요한 역할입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이 왜 진보 진영으로부터 비난받겠습니까? 정권을 내어줬거든요.
지지율 높아봐야 아무 소용 없습니다. 이 문재인 전 대통령 재임 시절에 지지율 40% 넘었지 않습니까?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정권 넘겨주니까 그냥 물거품이 되는 겁니다. 아무 소용 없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윤 대통령에 대한 비난 여론 잘못했다라고 하지만 그러나 정권을 재연장하게 될 경우에 역사는 다르게 쓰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마 이 후고구려 궁예와 이 왕건 이야기를 아마 아실 겁니다. 근데 역사는 승자의 역사입니다. 왕건이 위주로 역사가 쓰여졌기 때문에 궁예는 그냥 나쁜 사람이 된 거예요. 모르겠습니다. 역사학자들은 궁예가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만, 그러나 역사는 승자의 역사입니다. 즉 지금 예를 들어서 국민의힘이 정권 재창출을 한다 그러면 윤 대통령이 했던 부분에 대한 평가도 상당히 좋아, 어떤 면에서 보면 뭐 긍정적 평가를 내릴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겁니다. 그럼 윤 대통령은 지금 상황에서 내가 끝까지 그냥 가서 그냥 국민의힘하고 그냥 같이 그냥 뭘 해버릴 거다 이렇게 생각해버리면 둘 다 루저가 되는 겁니다. 국민의힘도 그렇고 윤 대통령도 그렇고. 그러면 둘 다 살 수 있는 방안이 뭘까요? 자, 윤 대통령도 어쩌면 본인의 했던 성과와 결과물 이거를 역사적으로 평가받기를 원할 겁니다. 국민의힘은 이거를 역사적으로 이어나가기를 원할 겁니다. 결국 이제는 지금 두 사람은 헤어져야 된다. 사랑하기 때문에 헤어진다. 뭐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야지만이 국민의힘이 운신의 폭이 넓어집니다. 중도의 민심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이 강해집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국민의힘은 꽤 어려운 국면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어쨌건 국민의힘은 지금 뭐 여러 가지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보니까 어제 나경원 의원이 했던 토론회에는 50명이 넘는 국회의원들이 몰렸습니다. 김문수 장관이 온다고 하니까요. 저렇게 모였는데 한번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김문수 장관의 중도 확장성이 있을까요? 저 나경원 의원의 중도 확장성이 있을까요? 글쎄요. 계엄에 사실상 동조하고 탄핵에 반대했던 이러한 포지셔닝이 과연 중도 민심을 가져올 수 있을까요? 뭐 정권 어차피 뭐 넘겨주고 다음에 나 국회의원 되는 것만 신경 쓸래. 그게 TK 국회의원들의 지금 생각이죠. 그들의 생각만 쫓아가다가는 정권을 잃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TK 민심이 아니라 수도권 민심들, 이거를 어떻게 가져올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 국회의원들요, 별 생각이 없습니다. 자기들 그냥 다음 국회의원 하기 위한 그 생각밖에 없습니다. 근데 정말 속 좁은 생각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국민의힘의 여러 가지 어떤 논쟁과 어떤 이 차기 주자들의 어떤 경쟁, 이런 것들이 지금부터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보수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에 대한 움직임들이 있어야 될 거죠. 지금 뭐 오세훈 시장, 그 다음에 한동훈 전 대표, 뭐 이런 분들이 지금 이제 나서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한동훈 전 대표는 지금 곧 책을 아마 낸다고 그러죠. 국민이 먼저입니다라는 책을 낸다고 하는데 지금 벌써 베스트셀러가 됐다고 합니다. 어제 하루에만 10,000권 이상이 아마 예약 주문이 된 것 같습니다. 어쨌건 이제 다시 돌아오면 이제 당내에 앞으로 보수의 변화를 놓고서 저는 한번 일대 논쟁과 어떤 격돌이 벌어지고 이 속에서 국민의 관심을 끌고 그러면서 여전히 국민의힘 보수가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게 옳다라는 중도 민심을 받을 경우에 저는 뭐 정권 재창출도 전혀 불가능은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